자, good morning. 일단은 오늘 자, 사연이 하나 왔어요. 선생님, 아이디 비밀번호 이겁니다. 여자 스트라이커 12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신만 해주시고 마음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라는 게 뭐 실패해도 괜찮다는 얘기인가요? 그건 아닌가요? 마음이 편하게라는 얘기는 사실 토벌을 해도 상관이 없어야 마음이 편할, 그건 아니, 성공을 마음 편하게 해달라는 거죠? 그래요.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지금 강화대란이니까 1트 빠르게 성공시켜서 스트레이트로 올려주고 골드 좀 많이 좀 남겨달라. 1억 골드만 남겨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군요. 거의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1,000원 받고 야 피자빵 사오고 15,000원 남겨와. 약간 이런 기분이네요. 양아치. 좋습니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이게 있는 게 이제 일렉트로 부스터인데 어디 보자. 자, 최근에 제가 강화 성적이 굉장히 좋아요. 그죠? 강화 성적이 매우 좋기 때문에 한번 맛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쓰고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강화의 비밀 하나 먹고 갈게요. 그래도 어디 보자. 경매장에 강화의 비밀. 자, 준비들 되셨죠? 첫 번째입니다. 강화의 비밀 넣고 일단은 부담 없이, 그치?
천계에서 온 건어 킬이에요.
12강, 그러니까 목표가 12강인 거잖아요.
마법이 있어.
이거 두 번만 눌러 성공시키면 되죠.
마법 볼까?
일단은 12강 바로 띄울게요. 자, 일단 파란 테두리 만들어야 돼가지고, 그치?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 변신도 하고, 강화의 비밀도 먹었고, 그쵸? 지금부터 시작인 거죠? 자, 일단 파란 테두리 깔끔하게 만들어놨으니까, 여기서 일단은 11. 그렇지. 아, 포지션은 내가 원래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맞다, 맞다, 맞다. 깜빡했다, 깜빡했어. 아, 제대로 자세를 안 잡았네. 힘보단 자세가 중요하오. 좋습니다. 맞죠? 바로 가죠? 와, 9까지 스트레이트. 이벤트라 원래 스트레이트죠? 오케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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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렵지 않습니다. 부담 없이. 자, 12, 10 가는데 오래 실패했죠. 왜? 11을 성공하려고. 바로 이렇게. 왔어. 추가!
천계에서 온 건어 킬이에요.
키리가 아니고 길이 한번 하고요. 오케이. 이상한데?
총을 잘 쓰고 싶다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아니, 야! 아, 근데 형님들도 아시죠? 슬슬 냄새나지 않습니까? 이거 11 엄청 힘들잖아. 12는 스트레이트로 올라갈 거야. 잘 봐. 이번에 좀 힘들게 올라갑니다. 이번에 좀 힘들게 올라가고 11 갔다 바로 12 올라가요. 봐봐. 정확하죠? 아, 그렇지. 금색 테두리 보여드리려고. 이거 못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쵸? 금색 테두리가 어떤 스타일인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서 성공을 시키고요. 그렇죠? 그렇지. 아, 왔다. 스트레이트 수고하셨습니다. 조금 힘들었는데 가볍게 4천에 마무리. 생각해보니까 맞아. 이거 테두리를 칠을 했어야 됐는데 테두리 칠을 못 해가지고 이제 바로 갑니다. 원래 형님들 아시죠? 원래 한 방에 끝내면은 남자가 아니야. 원래 이제 스트레이트 바로 받기보다는 잽잽 스트레이트거든요. 그죠? 이제 바로 올라갑니다. 11 성공하고요. 12 바로 왔다. 아. 그렇지. 수고요. 끝났어. 형님, 손해 같지만 손해가 아니야. 어차피 1억도 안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1억이 들 것 같네요.
이게 무슨 얘기지? 갑자기 무큐가. 아, 여기 애들 왜 이렇게 실패하고 있어? 재물 깔렸다. 재물 깔렸다. 여기서 먹는다.
천계에서 온 건어 키리예요.
같이. 하나, 둘, 성공.
야! 내 총알은 아무도 피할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키리라고 해요.
좋았어요. 왔어요. 아, 본장님 고기 먹으면서 보고 계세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드 먹고 있고, 아니 뭐. 하여튼 돼야지, 친구야. 장난치지 마, 이제. 그만해. 야, 이제 뜨면 되거든? 에헤이. 그렇지. 준비가 됐습니다. 이거 칭호 먹으려고, 그쵸? 우리 준비가 됐어. 이제 드디어, 준비가 됐어. 이게 칭호 때문에, 칭호에다가 변신까지 딱 좋아.
천계에서 온 건어 키리예요.
우리 목표는 성공했거든요. 이렇게 11 바로 가죠. 그렇죠? 12 바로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칭호가 없어서 안 됐는데 8강이었네요. 오케이. 아, 나 이런. 아니, 어차피 띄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어차피 쓸 생각이었잖아요. 그쵸? 이렇게 띄우면 되잖아. 기회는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렇죠. 하, 좋았어. 일단 1억 2천 갖다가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맞죠?
형님 어떻게? 자, 이거 앞에 거 다 날리고 3천만 골드로 12강 띄우기 성공했다고 약간 편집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괜찮죠? 그러면은 <laughs> 그 기억을 편집하세요. 남은 돈으로 여수파 강에다. 형님 남은 돈이 없는데요? 뭔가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약값도 안 돼. 아니지. 많이 쓴 것처럼 보이겠지만
안녕하세요.
제피 님
세리안
여기서 스트레이트로 성공한다면 오히려 킹가 좋아.
슈퍼채팅 2000개 미쳤다. 정답 사기.
인정. 이득이야. 맞지? 그죠? 선생님 맞죠? 그게 맞지. 여기서 스트레이트 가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기에는 많이 경투장만한 곳이 없죠. 안녕하세요. 키리라고 해요.
여기서 스트레이트로 제가 깔끔하게 뛰면 되잖아.
와우, 센세 힐링 중이셨군요. 남의 돈 누름만큼 힐링되는 게 없죠.
총을 잘 쏘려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무슨 소리세요? 전 열심히 대리 컨텐츠 중인데. 봐봐!
남을 키워서 꼭 무언가가 있어요.
아니지. 형님들 스트레이트로 성공하면 되잖아. 봐봐. 성공한다니까? 왔다. 그렇지. 왔다. 그렇지. 이걸로 마지막입니다, 형님. 모든 에너지가 모였어요. 딱 클릭 한 번. 지금 딱 마코거든요. 드라마 여기서 뽑나요? 여기서 드라마 뽑을 수 있나요, 형님? 그럼 어떻게 하실래요? 여기 지금 11강이거든요. 11강인데 11을 도전을 한다. vs 아니다. 들어가 보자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머리가 망가진 친구들이에요. 아직까지도 야 그래도 마지막이면 될 거야. 마지막이면 될 거야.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뺄 때도 있어야 되는데 남자애들이 아 안돼, 아 빼야 되는, 어우 기분 너무 좋고 약간 이렇게 해서 인생 거꾸로 가거든요.
총을 잘 쏘려면 키워야 마법은 정말 재밌어.
자 과연 근데 그거 아세요?
타격과 마법을 조합해볼까?
도전을 하기에 쟁취를 할 수 있는 겁니다. 3 2, 1. 플러스 12 매드 사이클론 갑니다. 그렇죠! 나이스! 기가 막히게 성공시키면서 아, 좋았죠? <laughs> 아주 기가 막히게 12강 2개. 2개. 생각하시면서 역시 본주 형님이 과감하게 도전을 하시고 저의 기운을 많이 집어넣은 그런 또 보람이 있는 강화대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너무 사랑해 형님. 남자분들은 사랑은 하지 마세요. 좋아만 해주세요. 남자분들 사랑은 안 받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나가보도록 할게요 형님. Adiós.